중고차 할부 불가능은 없다. 반갑습니다. 리드카 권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주 기분 좋게 영상 촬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그 이유를 말씀해 드릴 텐데, 저희 리드카에서 주로 밀고 있는 상품이 있죠. 바로 우리 저신용자분들을 위한 중고차 할부 맞춤형 상품이 있습니다. 이 상품을 이용을 해서 신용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우리 고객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좋은 조건에 승인을 내서 원하는 차량 구입을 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, 저희가 지금까지 일을 하면서 아무리 저희가 맞춤형 상품이라고 해도 아 뭔가가 부족하다, 좀 더 이렇게 보완해야 될 상품이 있으면 좋겠다, 이러던 찰나에 저희가 꾸준히 상품 개발을 해왔습니다. 근데 드디어 이 맞춤형 상품이 백 퍼센트 완성이 됐습니다. 이건 박수 받아야 돼. 음. 자, 그 내용을 이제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면, 현재 그 대한민국에서 운영 중인 저신용자 중고차 할부 상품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엑기스 상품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. 근데 저희 리드카에서 못 가지고 있던 주류 상품들 몇 가지가 있었는데, 이 금융사들과 저희가 드디어 업무 제휴를 맺게 되었습니다. 그로 인해서 기존에 저희가 운영 중인 칠, 팔, 구, 십 등급 개인회생, 신용회복, 파산에 해당되시는 고객분들에 대해서 더욱더 완화된 승인 조건과 훨씬 업그레이드된 차량 한도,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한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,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오늘의 하이라이트, 바로 바로 신용불량자도 현재 소득증명만 가능하시다면 누구든지 원하시는 차를 중고차 전액 할부로 저희가 진행에 도움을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아, 여러 업체에다가 이렇게 많은 문의를 하셨지만 번번이 거절당하시는 분들도 있고, 아, 내 신용이 현저히 낮아서 안 된다, 이렇게 포기하시는 고객분들도 굉장히 많은 게 현실입니다. 하지만 차량이 꼭 필요하고 이 중고차 할부 상품이 꼭 필요하시다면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저희 리드카에 단 한 번이라도 문의를 주세요. 저 권프로가 확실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